맛있는데?
음, 완전 바삭바삭해.
음. 옥수수가 있어갖고 씹히는 톡 터지는 맛이 있어.
음.
응?
되게 처음 먹어보는 느낌의 감자전이야.
음. 면을 튀겨놓은 것 같아. 면을
채 썰어 먹어.
그거 채 썰었다고.
음.
이렇게 기름 많아나서 기름 넣는 거야.
고기 넣으니까.
응.
보리. 좁, 되게 좁긴 좁다.
신났는데 여봐요. <laughs> 냄새 맡는 다니느라고 지금 정신이 없어.
화장실.
냅둬 원래 맡는 거야. 왜냐면 다른 강아지들이 많이 왔다 갔잖아. 그지?
보리.
오, 침대 좋아. 푹신해.
어. 똑같은 구조. 내 침대만 두 개 있어. 강아지 용품만 없고. 올라가, 올라가.
나한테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응? 오빠 말 한번 타봐요.
<laughs> 귀여워.
말 한번 타봐.
보리, 아빠가 무서워? <laughs> 바보 같아.
봐봐, 봐봐, 봐봐.
들어갑시다.
감자빵은 진짜 감자야. 고구마빵. 뭐 먹을 거야? 크루아상 먹을 거야? 크루아상.
계란빵 하나랑.
빵 먹어야 된다며.
하, 하나만 사면 되겠지? 감자빵, 고구마빵. 응.
아, 계란빵 이렇게 생겼구나.
응. 계란빵.
오빠, 우리 간식 줬어?
아슬라 아트월드입니다. 공사 중이다. 머리, 머리. 발표. 음. 음. 엄마 여기가 포토존이야. 엄마 여기 서봐. 엄마 여기 서봐. 포토존이야 여기. 꽃밭. 오.
우와, 이거 바닥 조심해야 돼.
엄마 조심해. 음. 사방에 나... 거울인데?
빨리 사진 찍자.
거울.
어떻게 서야 예뻐?
이, 이쪽으로 오세요. 왜 이렇게 우리 우리 안 친, 안 친해요?
아빠 안 보이잖아. 뭐 할 수 있지?
아빠 나갈 수 있지?
걸어 내려가라 하면 안 돼? 우리 견디지마.
오!
응.
내리막길이야.
오!
내리막길이야. 조심해.
괜찮아. 들어오면 돼. 그냥 들어오면 돼.
우와, 우와.
오, 때깔이 멋지네.
내리막길이야. 앞으로 가봐.
오!
엄마 사진.
영상, 영상. 앞으로.
<laughs> 아, 아빠, 아빠 짧게 잡아.
쎄밖에 없어.
여기는 갈 수가 없어. 바다다. 아, 바다다.
됐어. 이게 이제 자연적으로 이제 없어져.
이야,
비싸겠다.
멋있다. 여기 보리, 보리 포토존 아닌가? 낮은 나무들이? 약간 보리를 위한 포토존 같은데? 일로 올라가야 되나 보다. 시간의 광장. 오, 해변가 와 있는 것 같다. 타다타다타다. 발소리가 너무 귀여워. 타다타다. 안녕. 안녕.
언니 고양이 들어갔다.
강릉 중앙시장에 왔습니다.
이거
오래 걸려 근데?
음, 바로
저 베니 닭강정도 유명한 데인데 닭. 짬뽕 순두부 먹으러 왔습니다. 애견 동반되는 짬뽕 순두부집이에요.
가는데 삼십 분, 오는데 삼십 분.
파리. 짜장면 더, 더 넣어 먹으면 되지.
음, 담백해.
이런 맛에 먹는 거야, 순두부 담백한.
음, 담백한 맛이 먹는 거야.
두부 좋아. 이거 먹다가 좀 싱겁고 별론 것 같으면 여기다 넣어 먹으면 돼.
음, 음,
짬뽕 순두부. 맛있어. 음, 맛있다.
맛있어.
옆에 초장 순, 옆, 옆에 짬뽕 순두부집이 엄청 유명한 데거든? 거기서 우리 내가 오빠랑 저번에 한 두 시간 넘게 기다린 다음에 먹은 적이 있어. 근데 그날 진짜 맛있었거든?
음, 음,
나쁘지 않아. 그 전해에 다른 집을 가갖고 먹었는데 너무 맛이 없는 거야.
음.
그래서 아, 그럼 유명한 데를 무조건 가야 되나 보다 하고 유명한 집을 갔는데 거기 진짜 맛있었어. 근데 거기에 이제 애견 동반이 안 되니까 여기 온 거라서 약간 걱정을 했는데 괜찮네.
괜찮은데?
응, 맛있어.
음.
그 집이 맛이 없었나 봐. 옛날에 갔던 집. 곧 제 생일이라 저의 생일 케이크를 사러 왔어요. 빵이 다 나갔어. 응. 빵이 아무것도 없어요. 다 나갔어요. 아, 홀케이크도 있다. 얼만데? 아, 근데 요즘 다 이 정도 하지 않아? 오. 음. 딸기 케이크. 어. 자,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짠짠. 생일 축하합니다. 짠짠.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와.
한 번 더.
와!
오, 생일 축하해요, 딸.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갈치조림 먹으러 왔어요. 그냥 갈치조림으로 다 먹자. 안 까먹어야지.
자, 잠깐만.
우리 누나한테 왔어. 오늘 옥수수빵, 감자빵 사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여섯, 여섯 개 구매 시 박스로 주나. 커피 공빵.
많이 먹었거든?
돌려 먹으면 되긴 하는데.
그래. 감자빵 이거 맛있어 보여. 이거 맛있더라고.
감자빵 이게 맛있지.
음.
어. 저건 좀 짜끄맣긴 했어.